신속하게, 정교하게, 철저하게, 어떤 테러도 용납하지 않는 최강의 팀. 신종 테러 위협 완벽 대비, 대테러 전담기관 합동능력 배양, 대테러 전담조직 합동전술훈련.
북한 무인기 여러 대가 오늘 오전부터 우리 영공을 침범해서.
한 장애인 복지시설에 배달된 유해물질 의심 우편물과 비슷한 국제 우편물이 제주와 대전 등 다른 지역에서도 발견돼.
인류 공공의 적 테러, 더욱 정교해지고 새로워지는 테러 위협. 대한민국도 더 이상 테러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강하고 현실적인 테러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테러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 정부는 대테러 특공대를 비롯해 군, 경, 정보기관을 아우른 대테러 전담 조직의 테러 대응 역량 강화를 목표로 매년 실질적인 합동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합동훈련은 실질적인 테러 위협에 대한 대응 역량을 한층 강화하기 위해 기존 대테러 특공대 중심의 훈련에서 국가정보원, 국방부, 경찰청, 해양경찰청 등 총 열두 개 기관 백육십여 명의 대테러 전담 조직이 참여하는 대규모 훈련으로 확대해 진행하였습니다. 미래 위협에 대비하라. 합동전술 토의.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테러 수단 또한 드론과 AI, 화생방, 그리고 이 모두를 활용한 복합 테러 등으로 빠르게 진화함에 따라 미래 새로운 테러 위협에 대비한 합동전술 토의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토의에서는 새로운 테러 위협에 대응하는 현장 역량 강화 방안과 복합 테러 발생 시 대응 방안이 토의되었고, 각 기관의 불법 드론 탐지 및 기동형 장비 운영 사례 공유, 테러 진압 작전 간 장비 운용 방안, 다양한 대테러 조직이 참여하는 작전 수행 간 효율적인 합동작전 수행 방안 등 심도 있는 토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기관별 장비와 전술을 상호 간 소개하고 임무 수행 절차 등에 대한 상호 이해를 높였습니다. 현재 위협에 대응하라. 분야별 훈련. 이어서 이어진 분야별 훈련. 각 분야에는 기관별 전문가로 합동팀을 구성하고 전술 공유 및 합동작전 능력을 높이기 위해 집중적으로 훈련합니다. 대테러 협상팀은 다양한 상황별 협상 기법과 신규 차량 및 장비 운용 능력을 숙달하였습니다.
단 한 명의 인명 손실 없이 인질들을 구출할 수 있도록 협상을 진행하는 게 저희의 임무입니다.
전술팀은 통합 진압작전 전술을 공유하고 우발 상황에 따른 적절한 조치 능력을 키웁니다.
가상의 피랍된 선박에 대하여 해양경찰 특공대와 함께 테러범을 사살하고 인질을 구출하는 임무를 하였습니다.
저격수팀에서는 극한 상황의 저격 능력을 높이고 첩보 수집, 정찰 감시 등의 전술을 공유합니다.
저격수로서 외부 활동 중인 적 제거 및 작전팀의 경계 임무를 맡았습니다.
폭발물 처리팀에서는 다양한 상황별 폭발물과 화생방 물질, 급조 폭발물 탐지 처리 능력을 강화하였습니다.
미지 화학물질 그리고 생물 또는 방사능의 상황에 걸렸을 때 그것에 대해서 저희가 탐지를 하고 표본에 대해서 수집 그리고 후송 임무 수행을 할 뿐만 아니라 방제 활동하는 역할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분야별 훈련에서는 현재 우리나라가 처해 있는 실질적인 테러 위협에 따른 분야별 대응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전문 훈련이 실시되었습니다. 우발 상황에 대처하라. 전술종합훈련. 앞서 실시한 분야별 훈련을 토대로 인천항에서 테러가 발생한 가상의 시나리오를 꾸며 전술종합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이슬람 무장투쟁 조직 아이에스아이에스가 테러를 자행한다는 첩보를 테러 정보통합센터가 입수하자 테러 경보는 관심에서 경계로 격상되었고, 이후 인천항을 향하는 배에서 다량의 총기와 실탄이 발견되자 테러 경보는 경계에서 심각으로 격상되었습니다. 즉시 국무총리를 위원장으로 하는 국가테러대책위원회가 개최되고 기관별 대테러 전담 조직의 현 상황이 전파되었으며 인천항에 현장지휘본부와 테러사건 대책본부가 설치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투입된 조직은 대테러 협상팀. 고도의 협상 기술과 심리전으로 인질의 석방과 투항을 유도하고 진압작전에 필요한 시간을 확보합니다. 협상팀의 끈질긴 설득과 회유에도 협상이 결렬되자 곧바로 진압작전이 시작됩니다. 육군과 경찰특공대, 해군과 해경특공대가 각각 한 팀으로 이루어진 전술팀이 통로를 확보하고 사격을 가한 뒤 안으로 들어가 테러범을 완전히 소탕합니다. 이때 저격수는 최신 저격용 총으로 장거리 표적과 이동하는 표적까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저격하며 전술팀을 지원합니다. 사태가 진정된 뒤 폭발물 처리반 이오디가 투입돼 최첨단 장비를 이용하여 현장에 설치된 폭발물을 빠르게 찾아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이처럼 인천항을 통해 밀입국해 다중이용 시설인 국제여객터미널과 여객선에서 복합 테러를 저지르려던 테러범들은 협상에서 진압까지 대테러 전담 조직의 빈틈없는 합동작전으로 완전히 진압되었고, 국민들은 다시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해양과 육상을 아우른 삼 박 사 일의 거칠고 뜨거웠던 합동훈련 현장.
유관기관의 각종 훈련 교류를 통해서 임무 수행에 많은 발전의 다양성을 느꼈고,
대테러 분야에 대한 안목도 넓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임무 수행에 필요한 장비 및 최신 전술을 업데이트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실전이 발생하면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임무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러한 부대가 되겠습니다.
국가와 시민을 지키는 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테러도 완벽하게, 미래 테러도 확실하게 철저히 대비하고 있습니다. 테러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 대한민국 정부가 지키겠습니다.